자, 그럼 마무리로 오늘 내용 복습 짧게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남은 시간 동안에는 오늘 시청자분들과 함께 공부한 내용들에서 한번 복습하는 시간을 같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우리 아베크님이셨죠?
아베크님. 네.
네, 네. 아베크님께서 올려주셨던 카페24라는 종목이 공부할 게 정말 많아가지고 아베크님 잘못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또 설명할 내용이 많은 것을 주셔가지고 제가 시청자분들과 좀 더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었는데 아베크님 종목이 너무 좀 공부하기에 <laughs> 좋은 종목이다 보니까 제가 설명할 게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다른 분들과 더 많은 분과 더 소통하고 싶었는데 하지 못한 게 좀 안타깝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파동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드렸었었죠. 제가 파동은 제가 파동이 몇 파동이 나온다 그랬죠? 네, 큰 소리로 해주십시오.
3파동이요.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파동 자체가 3파동이라고 얘기를 드렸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파동 자체는 3파동으로 움직인다라는 거. 그 다음에 그래서 주가가 봉우리가 하나, 둘, 세 개가 나오면서 주가가 또 조정 국면 들어간다는 걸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동평균선을 또 얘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네.
그죠? 연구원님?
네.
오늘의 그 이동평균선 지지라인은 며칠 이동평균선이었죠? <laughs> 빨간 선. <laughs> 숫자 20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현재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동평균선이 있는데 5 이동평균선도 있고 20 이동평균선도 있고 60, 120도 있죠.
네.
그죠?
네.
네, 근데 오늘 이 차트는 20일 이동평균선을 지지를 받는 그런 부분이었다.
네.
근데 모든 종목이 다 21선을 지지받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연구원님?
네.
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차트마다 어떤 종목은 5이평이 되고요. 그렇죠? 어떤 이동평균선은 20MA를 지지 라인을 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마다 지지를 해주는 이동평균선 라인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20일 이동평균선이 지지가 된다가 아니라 기본적인 거는 이동평균선, 현재 주가의 아래에 있는 이동평균선은 지지 역할을 해준다라는 걸 좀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기한 게 갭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어요. 갭 상승과 갭 하락에 대한 이야기. 이 갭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그 가격대에 매매자들이 모여있지 않거든요. 그냥 잠자고 일어났더니 뻥 뛰었어요. 위든 아래든, 그쵸? 그렇기 때문에 갭이라고 하는 그 위치 가격 라인 자체가 주가가 이 뒤에 올라갈 때에는 그게 지지와 저항에 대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움직임 자체가 그 부분을 뚫고 올라갈 때는 대단히 쉽게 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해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를 좀 말씀을 드렸어요.
파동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이동평균선 지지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갭에 대한 역할. 갭의 역할이 주가가 올라가고 내려감에 따라 가지고 갭의 역할이 좀 달라진다. 저기 시간이 조금 남은 것 같은데 이용곤님 우리 빠르게 하나 가볼까요?
네.
예, 종목, 네, 네네,
방송 직전에 <laughs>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주신 파도님께서 이제 제이준코스매틱 2,850원에 이제 50%로 중기 투자 관점으로 진입을 하셨다고 하십니다.
네, 네, 파도님,
우리 파도님의 제이준코스매틱 종목 상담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비교, 제가 이번엔 가격은 놓치지 않았어요.
네. 네.
네, 2,850원에 제이준코스메틱을 매수하셨다고 하셨는데 중기 투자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laughs>
제이준코스메틱이 마스크팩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림 하나로 끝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림 하나로. 제이준코스매틱. 제가 상승 N자형이라고 하는 거, 알파벳 상승 N자형에 대한 이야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승, 예.
알파벳 상승 N자를 말씀드릴 텐데 상승 N자, 영어로 알파벳 N자를 제가 그리겠습니다. N은 이렇게 생겨 있어요. 그쵸? 자, N은 꼭지점이 4개가 있어요. 파도님, 자, 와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행운을 <laughs> 당첨하셨는데 상승 N자 1번 꼭지점, 2번 꼭지점, 3번 꼭지점, 4번 꼭지점 이렇게 되죠. 이걸 차트에서 그대로 적용시켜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해볼 수가 있어요. 단 이 3번 꼭지점 자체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위치가 조금 다르다라는 것만 좀 기억하시면 돼요. 이게 실전입니다. 아셨죠? 파도님? 그러면 1번 꼭지점이 1,550원 1번 꼭지점이에요. 2번 꼭지점이 3,200원 정도가 될 것 같고요. 3번 꼭지점이 우리 파도님께서 매수하신 가격이 되겠습니다. 당첨되셨군요. 네, 매수 정말 잘하셨어요. 그래서 3번 포인트 눌림목에 사가지고 이제 뭐를 간다? 4번 꼭지점을 향해서 가는 그러한 자리이기 때문에 비중을 서서히 늘려가도 좋을 것 같다. 제가 아까 두 번째 우리 시청자분 누누님과 얘기하셨던, 아, 죄송합니다. 누누님이 아니고 카페24님이시죠? 아, 네, 생방송이니까 실수를 또 양해해 주시고요.
네.
아, 아베크님, 네, 아베크님.
아베크님.
<laughs> 카톡방에 노란 톡방에 적어주고 계십니다. 네, 아베크님께 제가 말씀드렸죠. 수익 관점에서 접근했는데 내가 오랫동안 좀 견뎠으니까 보상을 받아라. 똑같습니다. 제이준코스매틱 중기로 들어가셨는데 매수한 가격대 대단히 가격 라인 좋고요. 그 가격 라인대를 컷라인 잡고 비중을 크게 갖고 가실 필요가 있다. 중장기 투자 관점에 봤었을 때 4,000원대 저항이 있겠지만 4,000원을 뚫고 간다 그러면은 5,000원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오니까 한번 좋은 수익을 내시기를 기도해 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오늘 또 급하게 마지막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우리 또 한 종목을 더 봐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네.
네, 우리 아베크님, 누누님, 그리고 마지막에 파도님까지 해가지고 우리 영무님께서 이 노란톡방에 활동을 활발히 해주시는 분을 이렇게 눈여겨보고 계시거든요.
파도님.
그렇기 때문에 눈에 콕 찍히셔가지고 좋게 찍히셔가지고 이렇게 또 이러한 행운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시간이 너무 짧은 것 같아요. 그죠, 연구원님?
네.
한 시간이라는 시간이 되게 긴 시간인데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소통하다 보면은 너무 짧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 지금 두 번째 시간이지 않습니까?
네.
오늘 좀 어떠셨어요?
생방송이라 여전히 떨리기는 하는데요. 근데 참 신기한 게 이제 시청자분들하고 이렇게 실시간으로 톡방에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 시간은 굉장히 편안함이 느껴져요.
네.
친구들과 소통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그래서 참 알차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지금 우리 이아름 연구원님, 그 다음에 저도 뭐 전문적인 아나운서 앵커는 아니죠. 좀 실수가 많이 있을 수 있거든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좀 이런 부분들은 좀 넓은 마음으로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노란 톡방을 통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 방송 시간 동안에 소통을 하는 걸 가지고 1대1로 이렇게 교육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가고 있거든요. 우리 시청자분들 정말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글을 남겨주시면은 이 부분은 우리 연구원님 그리고 제가 함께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상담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정보를 드리고 있으시니까 자리 딱 잡으시고 계속 자리를 유지해 주시면은 좋은 정보를 그대로 계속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차트형님의 투자 대지도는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 양일간에 거쳐서 밤 11시부터 12시까지 1시간씩 함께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